네, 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국민의힘 혁신위원회가 종료가 됐어요. 네, 십일 일 활동 종료, 어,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상 오늘 십이월 칠일 오늘부로 종료가 됐습니다. 인요한 혁신위원장은 오십 퍼센트 성공했다 생각한다 이렇게 소감을 얘기했습니다. 그러니까 인요한 혁신위원장 생각은 혁신위원회가 오십 퍼센트, 그 다음에 당이 오십 퍼센트 절반씩 하자, 어, 이야기를 사실은 계속해 왔었습니다. 내용 볼까요? 네, 인요한 혁신위원장 모습입니다. 기사를 보겠습니다. 인요한 국민의힘 혁신위원회가 십일 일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. 활동을 종료한다. 중진과 친윤 핵심들에 대한 불출마 등 인적 쇄신안이 받아들여지지 않은 상태로 활동을 접는 것이다. 따라서 사실은 혁신위원회가 빈손, 아무것도 손에 쥔 것 없이 그냥 끝났다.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어, 인 위원장은 이날 오전 국민의힘 여의도 중앙당사에서 열린 회의 후 브리핑을 갖고 사실상 오늘 혁신위 회의로 마무리한다. 그러니까 사실상 오늘 마무리입니다. 오늘로 끝입니다. 월요일 최고위원회의 보고로 혁신위 활동은 종료가 될 것이다. 형식적으로는 월요일 날, 사실상 오늘 어, 종료가 됩니다. 그래서 원래 임기는 십이월 이십사일까지니까 십이월 칠일 종료가 됐으니 십칠 일 앞서서 종료가 되는 겁니다. 그냥 보름 일찍 종료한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개각을 혁신위가 끝나기 전에 일찍 단행해 좋은 후보들이 선거에 나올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주셔서 대통령에게 감사한 마음을 표한다. 김기현 대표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다. 혁신위원장을 맡게 되는 기회를 주고 정치가 얼마나 험난하고 어려운지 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줘 많이 배우고 나간다. 지금 오늘 인요한 위원장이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 들어 있습니다. 정치가 얼마나 험난하고 어려운지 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줬다. 그러니까 정치가 내 생각대로 안 되고 또 나한테 혁신위원장 자리를 제안하고 그때 약속했던 것들 그것만 믿고 들어온 내가 순진한 사람 아니냐. 어, 정치가 험난하고 어렵다. 그것은 내가 혁신안을 여섯 가지나 제안을 했는데 그중에 하나 빼놓고는 단 하나도 받아들여지지 않았다. 그것을 이제 나도 깨닫고 간다. 이런 뜻입니다. 여기에 말은 뭐 앞에 김기현 대표에게 고맙다고 했지만 여기에 섭섭한 마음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인요한의 섭섭한 마음, 정치가 얼마나 험난하고 어려운지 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줘 많이 배우고 간다. 내 배우고 간다. 다시는 안 올 것이다. 뭐 이런 말도 있는 것 같습니다.
혁신위원들에게 제일 고맙다. 열심히, 정말 열심히 했다. 아, 국민 눈높이에서 국민이 무엇을 원하는지 파악해서 우리는 오십 퍼센트 성공했다고 생각한다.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당에 맡기고 기대를 하면서 조금 더 기다리겠다. 이렇게 마쳤습니다. 저희 그 독자들의 반응을 볼까요? 독자들 반응이 에, 아주 싸늘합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혁신위 첫 안건이 성상납 받은 이준석 사면이라고 할 때부터 싹수가 노랗게 보이더라. 내년 총선은 필패다. 백 퍼센트 확신한다. 국민의힘 할배들이 쭈그리고 앉아있는 이상 내년 총선 기대하기 어렵다. 수구 정당의 혁신 장식이 애초부터 어울릴 수가 없었다. 김종인처럼 여기저기서 퉁박만 맞고 인요한 혁신위의 종말이 예, 예견대로 진행되는 것이다. 뭐 전혀 새로울 것도 놀랄 것도 없는 체질대로의 현상 아니냐. 네. 그래서 아무튼 이 지금 조선닷컴에 나온 기사 여러분하고 공유를 했는데요. 네, 독자들 반응은 혁신위원회가 제안도 좀 제대로 하고 선도 넘지 말고 그렇게 해서 그걸 또 당 지도부는 정말 희생을 무릅쓰고 원희룡 장관처럼 그렇게 좀 받아들이는 모습, 특히 친윤 쪽에 또 당 지도부에 그런 사람들이 좀 보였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을 토로하는 독자 반응도 있었습니다. 어, 이번 주에 그 용산 대통령실에서 대통령하고 당 지도부하고 점심을 먹고 또 김기현 대표는 대통령과 함께 울산까지 갔다 오고, 그래서 김기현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하고 같이 있는 시간을 꽤 오랫동안 진행을 했습니다. 그때, 그때 에, 대통령하고, 어, 김기현 대표는 어떤 이야기를 주로 주고받았을까요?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어, 윤 대통령이 김기현 대표에게 어, 매우 간곡한 당부를 했을 것이다. 어, 인요한 혁신위원장과 질서 있는 그러한 마지막을, 어, 종료해 주기를 바란다. 그래서 결국 파국만은 막아야 되는 것 아니냐. 어, 더불어민주당이 김은경 혁신위원회 꼴이 나면 절대 안 된다. 아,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도중에 회의실을 박차고 나가고 사표를 던지고 뭐 이런 상황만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당부를 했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김기현 당 대표, 어, 김기현 당 대표 체제로 끝까지 총선을 치를 것인지 아니면 중간에 비대위로 전환을 할 것인지, 어, 이것은 뭐 오십 퍼센트 대 오십 퍼센트 정도의 가능성을 열어놓는 그러한 이야기를 대통령이 김기현 대표에게 했을 가능성이 있다. 그런 경우에 김기현 대표가 당 대표직에서 용퇴를 하게 되면 아마도 대통령이 임명직, 그러니까 최고 등급의 임명직을 약속했을 수도 있다. 총리급에 해당하는, 총리 혹은 총리급에 해당되는 그런 자리를 김기현 대표가 차기 직책으로 기대할 수 있도록 그런 언지를 줬을 가능성이 있다. 예컨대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그 이낙연 대표는 당 대표를 했고 총리를 했지 않습니까? 뭐 그런 선례가 있는 이만큼 뭐 그런 얘기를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렇다면은 인요한 혁신위원장에게 대통령은 어떤 치하를 할 수 있을 것인가? 그것은 인요한 혁신위원회가 그 성과가 얼마 이루어져 있건 또는 뭐 그게 육분의 일밖에 안 됐건 간에 아무튼 국민적 관심을 집중시키는 그런 효과는 거둔 것이 아니냐. 그리고 그것이 매우 긍정적인 관심이었다. 그래서 따라서 인요한 혁신위원회는 국민이 바라는 바, 국민의 힘이라는 당, 집권 여당의 국민의, 국민들이 바라는 바 그 여론을 결집시켰다는 그러한 성과는 분명히 있다. 이것은 더불어민주당 혁신위원회의 비교 우위를 분명히 보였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. 비록 희생안이 지금 현재까지는 불발된 것으로 보이지만 꼭 그렇게만은 볼 것도 아니다. 앞으로 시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내년 초까지 앞으로 한 달 동안 국민의힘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 희생안을 받아들여서 험지로 출마를 하고 불출마를 선언하는 그런 일이 릴레이처럼 꼬리를 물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. 이렇게 보겠습니다. 인요한 혁신위원장은 다음 포스트로 지금 서대문 갑 출마하는 것이 아니냐. 우상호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사선을 했고 그 다음에 불출마를 선언했기 때문에 얘가 지금 무주공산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서대문 갑 출마 혹은 비례대표 어, 안배 뭐 이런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고맙습니다.